시작합니다. 내가 했어. 이건 내가 했어. 아, 나 분명 진짜 까먹었잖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파랑색이 여러 가지 있어요. 나는 이것도 아니야. 이것도 있지. 요것도 아니야. 이건 얘 머리색. 이거는 아니야. 이거구만. 요거.
아이고, 박자가 안 맞아.
예, 예.
아, 박자 더럽게 안 맞네, 진짜. 미안, 진아. 못 넘었어. 또 이렇게 나오네.
진이, 아니야.
아,
그 언니 이름이 소진이야? 어?
응?
소진이 누구야?
소진 내 친구.
그래? 진이 언니?
응.
아.
Let it go, let it Can't hold it back anymore.
Let it go. Holding back anymore.
Let it go, let it go.
Let it go. Let it go.
The way it's
Let the door. I don't care what they're going to say.
I 썸이다. 썸, 썸, 썸. 썸만 하고 이제 충전해야 돼.
썸타. 이거 흰색 옷이야. 절대 까만색 옷이 아니야. 난이 나보다.
뭐야? 떠란난 소리 들렸는데? 어제 본 것 같은 드라마 잠이 올 때까지 한 번도 울리지 않은 핸드폰을 들고 내거 있는 내거 아닌 내거 같은 나. <laughs> 물망초를 그리겠습니다. 여기랑 여기. 그래? 가운데는 노란색이야.
나이수. 잘해수.
잘했어?
아니, 별로.
장난해?
아, 내 것도 미쳤나봐.
왜?
또 이 모양이야.
점수가 또 안 나와?
응.
누나 엉고기도.
어? 잠깐만.
엉고기도. 엉고기도.
고장났어. 어떡해?
다음에 동국이 다음에.
다음에.
응.
어? 어? 고장났어. 어떡하지? 다음에 하자. 누나가 다음에 해줄게.
디타토에 그려졌네.
니나, 그거 사,
뭐라고?
다, 바, 다, 다,
달 아름답게 비친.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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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 뜨거, 뜨거. 잠깐만, 잠깐만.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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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누구라 그려.
니나,
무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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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 잠깐만. 이거 놔봐, 이거 놔봐. 이거 다쳐. 잠깐만. 이거 놔두고. 뭐 하려고? 고장났어.
캐피구,
고장났어.
고장났네. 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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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야, 코작 거야? 오! 위험하다 했잖아, 누나가!
안 다쳤어?
아,
언니 다쳤어? 괜찮아?
아씨.
괜찮아, 언니?
그러니까 왜 올라타고 그래? 위험하다 했지, 누나가. 이리 와. 어디 다쳤어?
에휴, 진짜.
이리 와.
응.
이리 와.
사진을 갖다 이렇게 내밀고 그러는데 할아버지 사진을.
어디? 어디, 여기? 네.
할아버지 사진을 갖다 꼭짝구리 가서 다 동국이 맞이하겠네. 동국아, 이게 누구야 이게? 응? 쳐다봐.
정말 놀고 있어.
끝. 끝났습니다. 안녕히 계세요.